세상 사람들은 복 받는 것에 대해 가장 관심이 큽니다. 수행을 강조하는 곳에 가면 복을 잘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다. 한국 불교의 소의경전 교과서는 금강경입니다. 또 참선, 간화선을 닦는 종파입니다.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수행과 복덕, 지혜와 자비를 끝없이 설명해주고 가르쳐 주십니다. 무량복을 받을 수 있도록 수행하라는 것입니다. 가난하게 빈궁하게 살아가라고 수행하라는 것이 아닙니다. 자리이타 나도 행복하고 남도 행복한 길을 가르쳐 줍니다. 내가 나의 금전적 이익, 복을 위해 다른 사람을 괴롭히고 위해를 가할 때 결국 그것은 나에게 하루 돌아온다는 것이 진리입니다. 잘 지켜보십시오. 우리 주변을 어떤 인연에 의해 잘 된 것 같지만 그것들이 남을 괴롭히고 뺏어서 된 것들은 그 힘들이 사라지고 다시 나에게 그것은 내가 한 것보다 더한 고통으로 나를 덮쳐옵니다. 그것을 인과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부처님은 인과법을 도통하신 분이십니다. 적은 것에 만족하고 적게 베풀고 그럭저럭 살아가는 것이 안전하다 싶어 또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우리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지금 현재를 살고 있습니다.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는 정파를 초월하여 알게 모르게 우리의 지금을 있게 해준 고마운 정치인들 덕분에 세계에서 큰 소리 치며 살고 있습니다. 언간하면 조금 내려놓으면 그럭저럭 만족하며 잘 살 수 있는 세상입니다. 금전적으로 생활적으로 그런 분들은 그렇게 사시면 되는 것입니다. 불교는 억지로 욕망을 억제하고 누르는 것을 가르치지 않습니다. 자유를 이야기합니다. 부처님 시절이나 지금이나 나의 생활에 만족하는 분들은 이 공부하실 필요 없어요. 지금과 미래 내 모습이 나아지기를 바라는 분들만 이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. 향상일로 지금의 나를 가장 제대로 잘 살펴보는 것이 이 공부의 시작입니다. 부처님은 사성제를 설하셨습니다. 지금 내가 불편하고 괴롭다는 것을 모르는 이들을 위해 사성제를 설한 것입니다. 이것이 정견, 바른견의 시작입니다. 지금 당신은 진짜 자신에 만족하십니까? 변하고 싶습니까?